여행의 새로운 문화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투어클릭. 캐나다 서부의 관문 빅토리아 아일랜드와 밴쿠버 투어를 저렴한 가격으로 모십니다. 영국 이주민들에 의해 개척된 유서 깊은 도시로 영국 분위기가 가득 찬 캐나다 내의 영국이라 불리는 비씨주의 주도 빅토리아 아일랜드는 온화한 날씨와 아름다운 자연 환경, 그리고 다양한 어트랙션으로 캐나다 서부의 대표적인 투어 코스입니다. 빅토리아 밴쿠버 일 박 이 일 투어이며 이 인 일 시 시 특가 이벤트로 저렴한 가격 백구십 불입니다. 사 인 이상 수시 출발합니다. 필수 코스만을 모은 실속 패키지, 투어클릭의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전문 투어 가이드가 전 일정을 동행하며 빅토리아와 밴쿠버의 구석구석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다양한 쇼핑, 환상적이고도 아기자기한 이너하버, 전 세계의 꽃과 나무를 주제로 다섯 개의 테마를 가진 세계적인 꽃의 정원 부차드 가든. 부차드 가든은 선택 투어입니다. 반드시 가봐야 할 밴쿠버 명소 패키지는 스탠리 파크를 포함한 시내 관광, 차이나타운, 개스타운, 캐나다 플레이스 등 다양한 명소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플라이오버는 선택 투어입니다. 패키지 여행의 팔십 퍼센트는 가이드에 의해 좌우됩니다. 저희 투어클릭 여행사는 경험이 풍부한 최고의 가이드가 동행하며 즐거운 여행에 도움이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투어클릭은 모든 투어 일정 이후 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해피콜 피드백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높은 만족도, 최고의 여행 품질을 보장합니다. 투어클릭이 준비한 파격적인 상품, 타사의 반값 가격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고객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여행사 투어클릭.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가격으로 최고의 투어를 즐기세요.